안녕하세요. 엘리스 수지입니다. 지금 그, 어, 롯데마, 삼성 가는 쪽에 롯데마트 건너편에 이데아 커피숍에 왔습니다. 지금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니는 좋아하는 친구는 뭐야? 아니, 좋아하는 스타일.
그냥 아무거나 다 먼저 하고 얘기해서 맞지.
음, 뭐라 하지?
음, 얘기해.
음, 뭐 좀 말하고.
어, 그냥 아무나 아무나 들어서 춤을 추고 뭐 이거죠.
음, 음. 코로나 때, 코로나 때문에 회사는 어때?
어, 어, 어. 이 대충 얘기해. 네가 하고 싶은 거.
뭐라는데?
그냥 네가 하고 싶은 말 사람들한테.
사람들한테
음.
뭐라는데? 몰라.
그냥 서로 간에 코로나 있어서 많이 힘들어도 우리 이겨냅시다 이런 말 하든지 별로 없이 열심히 합시다 한 말 하고 하고 해.
음, 그런 게 그럼 뭐 회사 생활은 뭐 어때?
그냥 얘기해 하고 싶은 거.
아니, 이거 니한테 물어보는 거야.
나는 그냥 이것저것 하고 엘리스 수지가 앞으로도 뭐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싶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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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야?
여러분 많이 환영해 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땡이다. 그냥 어 그냥 이제
그하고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이 뭐야?
어 그- 저는 진짜 뭐 이것저것 있지.
응, 응,
엘리스 수지도 뭐 사람들 좋아하는 스타일도 있을 거고 현실로 놀면서 열심히 한번 합, 함께 합시다 하고 땡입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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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다른 뭐 없습니다.
그러면 부모님은 어때?
괜찮지. 뭐 뭐 하는 일들과 맞으면 서로 잘해보자고 땡이지 뭐 이러지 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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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예.
음. 나도 뭐 회사 생활 글자로 잘 돌아가고 열심히 이제 하지.
응.
응. 그래갖고 이제 일하고 어떻게 하는데 이제 마치겠습니다 하면 되나?
음.
어, 음, 뭐라고?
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이 많은 좋아요 이모티콘
응. 아, 그렇게는 말고, 음, 앞으로 이제 열심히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음.
열심히 응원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. 안녕.
음.
이러.
하고 땡. 그 가운데.